Dope my beat.
자라나는 어린 유아들도 교육을 받습니다. 일상에서 에너지를 절약하는 체험 교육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미래 환경 지킴이가 되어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. 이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우리 중랑은 다시 푸른 중랑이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, 이제 우리가 지구를 지키고 가꿔야 합니다. 중랑구 환경교육센터가 앞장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